자, 조금 쉬셨죠? 제가 꼭 걱정돼서 다시 한 번만 얘기하는데 261쪽 보실래요? 261. 거기 보시면 체크 포인트에 우선순위 결정, 그래서 그 중에 3번 BPRS입니다. <clears throat> A 플러스 2B 곱하기 C고요. A는 문제의 크기인데 크기 안에는 자, 건강 문제를 지닌 인구의 비중, 그리고 만성질환 유병률, 급성질환 발생률. 그러니까 요걸 외우시라는 거죠. 그렇죠? 인구의 비중, 유병률, 발생률 외우시면 되고, 뒤로 가시면 B는 문제의 심각도라고 그랬습니다. 심각도는 4개예요. 긴급성, 경중도, 경제적 손실, 타인의 영향, 요 4가지를 갖고 심각도를 측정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외워두셔야 돼. 사업의 추정 효과는 건강 문제 해결을 위한 사업의 효과. 아, 이거 뭐 굳이 외울 필요는 없겠구나. 결국 요거 두 개, 아까 문제의 크기, 심각도, 요걸 좀 기억하시라는 거고요. 요거에 대해서가 아까 306쪽으로 가시면 306쪽에 가시면 이 중에서 여기는 우선순위하고 문제의 심각성 두 개에 대해서만 우선순위 정하라고 한 거예요. 뭐는 없어요. 사업의 추정 효과는 없습니다. 그래서 문제의 크기, 그래서 이건 뭐 그 인구의 비중, 뭐 유병률, 발생률 이런 걸 갖고 따지면 되는 거고요. 문제의 심각성이 아까 네 가지였었잖아요. 그게 307쪽 해설 부분 모본 답안을 잠깐 보시면 거기에 심각성 표시 옆에 보이시나요? 세부 항목별 5점 척도. 그래서 긴급성, 경중도, 경제적 손실, 타인의 영향, 요 네 가지 갖고 점수를 매긴 거예요. 이 점수는 그냥 우리가 매긴 거예요. 본인이 쓴 사람, 뭐 본인이 문제 이거 해결할 때 내가 이거 좀 긴급해. 그럼 4점을 준 거예요. 또 경중도 그렇게 저기 한 것 같지는 않아. 그러니까 5점 척도니까 1점부터 5점까지 점수를 준 거죠. 그래서 이거는 모범 답안일 뿐이고 여러분들 다시 점수를 여기다 주셔야 되는 거죠. 근데 다행히 요새는 이런 문제가 안 나와서 정말 다행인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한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 그래서 전 넘어갈 거고요. 자, 5번 보세요. 뒤로 가시면 5번 있을 겁니다. 자, 요것도 역시 뭐에 대한 평가예요. 거기 가나다라 마가 있어서 사업 진행, 효율성, 투입된 노력이니까 이거는 체계 모형에 따른 평가 범주. 아, 요게 시험 문제 자주 나왔구나. 자, 올바른 거, 옳은 것만을 고르래요. 그럼 진행에 대한 평가예요. 집행 계획대로 차질 없이 수행하였는지를 평가. 진행에 대한 평가 맞지? 그 다음에 나번입니다. 인적 물적 자원들을 비용으로 환산해서 목표 달성 정도와 비교해서 평가하는데, 아, 비용으로 환산하면 무조건 효율성에 대한 평가. 예, 맞습니다. 자, 다번에 보시면 사용된 일정 물적 자원 등을 평가했대. 뭐예요? 투입된 노력에 대한 평가예요. 가나다까지 맞았습니다. 라번, 지역사회 요구를 파악했대. 요구를 파악해서 산출과 비교할 거겠지. 뭐예요? 적합성에 대한 평가예요.
자, 그런데 비해서 마번 물적 자원의 소비량과 비용을 평가할 때 비용하면 무조건 효율성에 대한 평가. 그래서 틀렸어요. 그래서 답은 가나 다만 답이 되는 거죠. 그치? 자, 6번입니다. 우리 오마 진단. 이거 뭐 저번 주에 했었던 겁니다. 오마 진단하면 크게 제가 4단계가 있다라고 했을 거예요. 자, 1단계는 영역이고요. 영역. 그 다음에 2단계는 문제였었습니다. 그 다음에 3단계는 심각도, 아니, 수정인자였고, 4단계가 증상 및 징후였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 중에서 문제는 요 두 개만 나온 거예요. 1단계하고 4단계만 문제가 나온 거죠. 그치? 그래서 보시면 1단계 4개 영역. 제가 4개 영역은 외워라 라고 했는데 여긴 정말 친절하게 4개 영역을 다 제시한 거고요. 증상과 징후입니다. 자, 일단 환경 영역 안에는 주요 급수원이 지하수임. 이게 이제 환경 영역에 들어가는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사회심리 영역에 뭐가 들어가는지를 감으로 잡으실 수밖에 없어. 일단 볼게요. 밑에 보기를 볼게요. 자, 1번입니다. 마을 공터에 방치된 쓰레기로 인해서 악취가 심하대. 무슨 영역이에요?